안녕하세요. 메이저 베이스볼입니다. 네, 오늘은 블랙라벨 투수 글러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검정과 red orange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웹은 철판웹, 이렇게 철판웹, 그리고 이렇게 바둑웹, 그리고 이렇게 메이저 웹, 이렇게 세 가지 웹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 세 가지 웹, red orange 세 가지 웹, 이렇게 해서 총 6종류 준비를 했고요. 가죽은 테라다 A급입니다. 자, 이렇게 먼저 철판 웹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포구면을 보시면 아주 뭐랄까 투수에게 적합한 그런 패턴을 개발했다는 게 딱 보여지실 거예요. 그리고 가죽 질감을 이렇게 카메라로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다 표현이 안 돼서 아쉽습니다. 걱정이 되면서 자세히 보시면 <laughs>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가죽이고요. 빤빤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검정 바둑웹입니다. 바둑웹. 네, 아주 깔끔하고 잘 정돈된 느낌. 그리고 요 잘 보시면 요런 어떤 그 칼집을 낸 또 이렇게 절단된 면들 이런 것들 보면 아주 깔끔하고 공들여서 제작이 아주 잘 된 그런 만듦이 좋은 글러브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죽은 아주 촉촉하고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디자인한 메이저 웹입니다. 정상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끔 디자인을 했습니다. 요 웹의 패턴도 새로 개발을 했고요. 요 문양을 따야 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똑같이 가죽은 동일합니다. 패턴도 동일하고. 자, 네, 이번엔 red orange 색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웹도 동일하고 가죽도 동일합니다. 네, 질감은 검정하고 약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요게 조금 탄탄한 정도, 그리고 요거는 광이 많이 나지 않는, 그리고 질감, 이렇게 손에 닿는 촉감은 굉장히 좋아요. 거의 동일한데 약간 빤빤한 느낌이 좀 더 나는 그런 가죽 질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바둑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네. 자, 보시면 지금 패턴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투수는 이렇게 쥐어짜는, 이렇게 투구를 할 때 이렇게 하는 형태를 많이 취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패턴을 이렇게 개발을 한 거예요. 뭐 저희가 테스트도 하고, 그 다음에 프로 선수들 이렇게 중계를 보면서 저희가 이제 연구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비스듬한 느낌, 그리고 직접 포구를 했을 때의 깊이감, 이런 거를 저희가 테스트를 해서 요걸 패턴을 새롭게 개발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뭐 유명 브랜드의 패턴과 조금 비슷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거랑 동일하지는 않아요. 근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죠. 예. 자, 그리고 이렇게 손을 딱 착수를 했을 때 느껴지는 그 감촉, 가죽에 대한 감촉도 굉장히 좋을 뿐더러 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손이 크신 분들도 부담 없게 착수가 가능하시고, 손이 좀 작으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왜냐하면 공간이 아주 넓게 굵게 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적당량, 그리고 지금 손을 넣었을 때 이 손가락 마디마디 사이사이, 이 손가락 사이사이가 더 많이 벌어지거나 좀 더 뭐 이렇게 모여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딱 적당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 정도의 간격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서 패턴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뭐 엄지라든지 새끼, 전혀 불편한 느낌 없이 아주 편안하게 착수가 돼서 지금 뭐랄까 투구를 할 때, 그러니까 투수 글러브니까 투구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이 왼손은, 글러브를 낀 손은 굉장히 편안하게 착수를 하고, 그 편안한 착수감을 또 이 동작이 있잖아요. 이 동작에 아무런 방해나 불편함 없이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개발한 목적과 취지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길들이기는 요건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아주 제가 생각했던 대로 아주 예쁘고 그 다음에 실용적이고 그 다음에 정말 투수들을 위한, 투수분들이 한번 딱 착수를 하고 사용해 보시면 아, 이거 정말 괜찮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아주 잘 만들었고 테스트 해봤을 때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길들이기를 해보면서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보시던 거랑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원래 그렇게 디자인된 패턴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지금 이쪽이 좀 넓습니다. 이쪽이 굉장히 넓어서 손가락을 사용할 때 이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하시고, 이쪽 손가락이 넓다 보니까 여기를 접으시는 것도 뭐 당연히 새끼손가락 쪽을 닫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만 잡으셔도 투수 글러브니까 이렇게만 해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공 잡는 거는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제가 받고 있는 느낌, 이 손에 받고 있는 느낌이 어떤 거냐면, 뭐랄까, 지금 손에 딱 맞는, 그리고 조금 편안한 장갑을 낀 느낌이에요. 물론 글러브란 게 이제 장갑이라는 뜻이지만, 이게 뭐랄까, 불편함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잡는 목적이 아니다. 이거는 공을 받아서 투구할 때 목적은, 투수는 투구가 목적이니까 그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아주 편안하게, 편안한 느낌, 편안한 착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글러브질도 좀 더 만져서 제가 좀 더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딱, 딱 엄지는 좀 안 쓰고 이쪽으로만 탁 해서 공이 들어오면, 와우, 정확하게 와우, 이 느낌이 오, 정확하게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패턴이고, 이렇게 생긴 패턴이 뭐 많지는 않아요. 시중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글러브들이 이렇게 보시면 그냥 투수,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기능적인 부분이 사실은 내야나 외야처럼 기능적인 부분이 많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거는 투수분들의 제1목적에 도움을 드리고자 개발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되게 편안하다, 그리고 촉감 좋다, 그리고 가죽 질감 좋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다른 분들하고 이제 캐치볼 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제 이게 뭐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그 원래 끼시던 글러브 말고 투수인데 폼이 아주 멋있었어요. 폼이 아주 좋으셨는데 그분이 이걸 끼고 딱 이렇게 하는 순간, 달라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달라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정말 투수답고, 프로까지는 아니었죠. 아마추어니까 굉장히 잘 던지는 투수 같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고 굉장히 멋있었어요. 느낌이 딱 이렇게. 물론 저는 좀 멋이 없죠. 근데 이렇게 딱 투구하고 이렇게 쥐어짜고 공 받고 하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와, 이건 투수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리고 투수를 한층 더 멋있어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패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해봅니다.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일단 뭐 다른 글러브와 비교하는 건 아니고 딱 꼈을 때 느낌은 훨씬 멋있더라, 이런 느낌이 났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가죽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블랙라벨 투수 글러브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한 각잡기까지는 좀 해봤고요. 이렇게. 예. 아유, 참, 너무 괜찮아요. 예. 그 뭐랄까, 잡기 편하고 손 편한 느낌이 확 나는 그런 글러브였습니다. 그런 글러브고요. 예. 여러분들 앞으로 투수분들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요거는 조만간 투수분들, 예, 여러분들 TV에서 보시는 프로 투수가 사용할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곧 다른 유튜브에서 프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충분히 좋은 글러브 저희가 아주 열심히 만든 글러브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